안녕하세요 여러분, 솔쌤입니다. 오늘은 체육 선생님들이 저글링 연습을 얼마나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떤 일이신가요?
<laughs> 네, 제가 지난 차시에 저글링을 이렇게 연습해 오시라고 했는데 현장을 급습한다고 했는데 공이 바뀌었네요?
네. 언제나 저기 있었습니다. 제가 언제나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오, 공이 되게 이쁜데요. 잠시만, 잠깐 봐도 될까요?
자, 이거는 쌀이 들어간, 네, 쌀을 넣어서 만든 오재미, 옛날 이야기로 하면 오재미라고 합니다.
쌀이 들어간 오재미를 아는 친구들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laughs> 근데 쌀을 넣어서 만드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없을 겁니다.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얼마나 연습을 주말에 하셨는지 기회는 3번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몇 번 주시나요? 세 번이요?
3번. 자, 여기서 할까요?
조금 넓은 공간에.
자, 기회 3번. 자, 준비. 시작. 오. 오.
열네!
오.
자, 다시 줍니까?
오. 오, 많이, 많이 늘으셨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주말에 연습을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자, 시작. 2차 시기. 자꾸 앞으로 오시는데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자, 준비.
마지막 기회입니까?
마지막 기회입니다.
20개 넘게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한 번만 더 주십시오.
안 됩니다.
한 번만 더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열심히, 이런 열정 여러분들 배우셔야 돼요. 도전 정신. 네, 말했어요. 끈기.
예.
자, 첫 번째 기록이 가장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확실히 지난주보다 3학년 체육쌤이 실력이 느신 거 보이죠?
선생님 말씀하실 동안 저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사실 3학년 체육쌤이 주말에 집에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들 3학년 체육선생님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연습 꾸준히 하면은 이게 사실 쉽지 않아요. 실패 많이 하고 공 주우러 가는 게 정말 짜증나고 귀찮은데 하다 보면 늡니다. 보셨죠? 방금 3학년 체육쌤 하신 거? 자, 끈기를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20번을 끌기 썼어.
알겠죠? 자, 그러면은 저는 2학년 체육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2학년 체육쌤을 만나러 왔는데 사실은 바로 근처에 있었어요. 자, 한번 2학년 체육쌤, 뭐하고 계시나요? 물병 세우기. 자, 첫 번째 시도 실패. 두 번째 실패. 마지막 기회.
오! 자, 과연 물병 세우기처럼 저글링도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자, 성공 기준은 15번은 해야겠죠. 15번. 자, 준비. 자, 기회는 3번입니다. 가겠습니다. 시작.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오, 오. 깜짝이야. 첫 번째, 오! 아, 진짜 많이 늘었네. 체육 선생님들이 진짜 주말에 연습을 열심히 <laughs> 해오셨네요. 자, 두 번째. 자, 23개 자기 기록 깨기. 자, 준비. 시작. 둘, 셋, 여덟, 열둘. 와, 진짜 잘하시네. 16번째. 그래도 15개 성공 기준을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우리 학생들이 자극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자, 준비. 주말에 정말 연습 많이 했습니다. 시작.
열셋.
에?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이거. 하마터면 속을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마지막.
자, 마지막 없습니다. 이제 저도 해야 돼요.
마지막 딱 한 번.
저도 해야 돼요. 자, 마지막 시작. 체육 선생님들이 도전 정신이 남다릅니다. 네.
1등.
12. 자, 이제 저도 한번 촬영해 주시죠.
자, 예.
선생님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스물, 스물, 셋, 스물다섯. 아, 이거 하면서 밥 먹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 봤죠? 여러분들 하면 됩니다. 자, 보세요. 시작. 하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오케이! 봤죠? 마지막 기회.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 자, 여러분들 1, 2, 3학년 체육 선생님들이 저글링하는 영상 잘 보셨죠? 지금 체육 선생님들 실패했지만 어때요? 한 번 더 기회를 달라 그러죠. 이렇게 도전 정신을 갖고 끈기 있게 하다 보면은 충분히 이게 수행평가지만 다 만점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열심히 한번 연습해 봅시다. 알겠죠? 오늘 수업 영상은 아니다. 열심히 연습해 봅시다. 알겠죠? 안녕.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저글링 할 때 꿀팁 한 가지만 알려줄게요. 자, 잘 보세요. 이거 본 사람들은 실력 바로바로 늡니다. 자, 어떻게 하냐. 공을 두 개 쥐고 있죠. 이 상태에서 이 공을 던집니다. 공을 던져서 이 공이 위에서 떨어질 때쯤 이 반대 공을 던져주는 거예요. 자, 이 공을 던져서 이 공이 쭉 날아가서 다시 떨어질 때쯤에 이 공을 던져주는 거예요. 바로바로 동시에 이렇게 던지면은 잡기가 힘들고 박자 맞추기가 힘들어요. 바로바로 던지면. 그래서 이 공이 던져서 떨어질 때 던져주는 거예요. 한 번 더. 이 공이 던져서 떨어질 때 던져주는 거예요. 떨어질 때 던져주는 거예요. 떨어질 때 던져주는 거예요. 떨어질 때 던져주는 거예요. 이거를 한번 잘 생각해서 연습해 보세요. 꿀팁이었습니다. 다음 꿀팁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처음에 할 때 많이 실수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점인지 알 수 있겠더라고요. 뭐가 문제냐면 그냥 리듬 없이 내가 던지기만 하니까 정확한 박자를 맞출 수가 없더라. 그래서 이 무릎을 천천히 다운했다 up했다, 다운했다 up했다, 어떻게 보면 춤추는 리듬이랑 똑같죠. 바운스 바운스. 그래서 하나 둘 셋 같이 던져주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렇죠. 무릎이 올라올 때 같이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여러분들이 더 효율적으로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릎 바운스 시작. 하나 둘 셋. 연속으로 해볼게요. 둘. 자, 다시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자, 다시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 꿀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